이번엔 가격으로 소문난 곳을 찾았습니다. 이곳 역시 입구부터 인산인해를 이루는데요.
사람이 많아요.
과연 어떤 메뉴로 이 많은 손님들의 발길을 사로잡은 걸까요?
뭔가를 뜯고 계시고요.
잡고 뜯는 모양새가 고깃집 같기도 하고 국수에 빵까지 알쏭달쏭한데요.
고기. 메뉴가 많아요.
왔는데 되게 맛있대요, 여기.
소문 듣고 왔어요, 소문.
소문 듣고 왔는데.
30가지가 넘어요.
뭐가 있어요?
뭐가 있냐고요? 다 나열해 드릴까요?
네.
한번 같이 돌아보실래요?
네.
아, 뷔페인데요?
아, 여러 종류의 음식을 마음껏 먹을 수 있는 무한리필 뷔페 식당이군요.
야, 그럼 한 2만 원 돈이면
여느 뷔페처럼 다양한 종류의 음식을 제공하고 있는 이곳.
오.
오.
한식부터 샐러드, 디저트까지 무제한으로 먹을 수 있어서 푸짐한 점심 한 끼를 위해 이곳을 많이 찾는다죠.
와.
와, 음식 종류를 셀 수가 없네요.
음식 종류가 많아서 자주 와요.
매일 옵니다. 그냥 오니까 계속 오게 돼요.
<laughs>
일단 메뉴가 몇 가지인지 세어보기로 했는데요.
와.
밑반찬부터 메인 메뉴까지 40여
우와.
배고프게 다 못 먹겠어요.
가지의 다양한 음식. 도대체 이게 얼마예요?
끊임이 없네요.
7,000원으로 알고 있습니다.
네?
예?
7,000원이요?
7,000원이요?
7,000원이요? 7,000원에 이렇게 다양하게 드셔보신 적 있으세요?
7,000원이요?
여기 있잖아요.
거기다 무한리필이에요.
우와.
40여 가지 음식이 단돈 7,000원이라니.
와, 믿기지가 않네요.
그것도 무한 리필로 말이죠. 일단 어떤 메뉴들이 있는지 자세히 살펴볼까요? 묵은지와 등뼈를 함께 푹 졸여낸 매콤 짭조름한 묵은지 김치찜이 이날의 메인 메뉴.
저것만 먹어도 7,000원 넘거든요?
그러게요.
철판에서 노릇노릇
어?
오!
구워주는 고소한 갈치구이와 입맛 없을 때 달걀 프라이 톡 얹어 고추장에 쓱쓱 비벼 먹는 한국인의 소울푸드 비빔밥을 비롯 한식 메뉴만 총 14가지.
와. 와.
와, 지금 메뉴 하나하나가 7,000원 넘는데요.
이야.
한식만 있으면 섭섭하죠. 태국 음식 전문점에 가야만 맛볼 수 있는 태국식 볶음 쌀국수 팟타이와 직접 뜨끈하게 만들어 먹을 수 있는 부침
어?
<laughs> 어.
요리도 있는데요.
우와.
가다랑어포까지 올리면 감칠맛이 2배. 이렇게 이국 음식은 물론이요.
어.
신선한 열대과일과 도넛, 케이크 등 디저트만 먹어도 배부를 것 같은 후식 메뉴가 12가지.
디저트.
이게 어떻게 7,000원이죠?
밥과 음료를 포함해서 총 40여 가지 음식이 단돈 7,000원.
음료도 포함이고요.
와, 남는 게 있는 건가요?
웨딩 사업을 같이 하다 보니까 좀 아무래도 대량으로 구매를 해서 좀 저렴하게 저희가 구매를 할 수가 있어요.
웨딩 피로연 음식을 대량으로 만드는 노하우로 더 싸고 맛있고 다양한 음식을 내놓을 수 있다고요.
와.
게다가 메뉴도 매일매일 바뀐다는 놀라운 사실.
메뉴가 매일은 또 달라요?
예, 매일 바뀝니다.
7,000원이라는 저렴한 가격에 매일 정성껏 만들어내는 집밥 같은 한상 차림. 게다가 모든 음식이 무한 리필이니 손님들이 매일 찾아올 수밖에요.
정말 매일 그러게요.
그래서 이곳에 오면 뭐부터 먹어야 할지 행복한 고민부터 하게 된다고요.
항상 고민하게 돼요, 뷔페 가면.
너무 먹을 게 많아서요. 계속 왔다 갔다 했어요.
엄청 맛있겠어요.
무한 리필 식당에선 일단 두 접시로 시작하는 게 기본.
아니, 기본이죠.
단골 손님은 접시 쌓는 기술도 남다르네요.
더 먹어야 될 것 같아요.
여기 종류가 되게 다양하고 많아서 뭘 담아야 될지 모르겠어요.
진짜 행복한 고민이네요.
입맛 따라 취향 따라 골라 골라 담아온 7,000원의 행복.
와.
40가지 음식을 다 맛보려니 젓가락이 분주하게 움직이는데요. 그 맛이 어떤가요?
조미료 맛도 안 나고 집밥 같은 엄마가 해주시는 집밥 같은 느낌이 들어서 제가 자주 와서 먹거든요.
뷔페 이렇게 가잖아요. 돌잔치나 뭐 이런 데 가면은 흔히 진짜 먹을 게 없다고 하잖아요. 근데 여기는 딱 입맛에 진짜 더 맞는 것 같아요. 그래서 사람들이 더 많은가 봐요.
다양한 메뉴, 저렴한 가격, 거기에 맛까지 갖추었으니 동네 명물 맛집으로 소문날 만하죠.
아, 저런 거 있으면 저도 매일 가죠.
특히 매일 바뀌는 메인 요리는 이곳의 최고 인기 메뉴라고요.
네, 아무래도 집에서는 좀 해드시기는 어렵고 그래도 맛도 있으니까 아무래도 손님들이 많이 선호하시는 편이에요.
7,000원이라는 착한 가격으로 다양하게 맛보는 음식. 그래서 구내식당처럼 매일 출근 도장 찍는 직장인도 많다고 합니다.
보통 밖에서 먹으면 7, 8천 원대 먹는데 이렇게 다양한 종류 음식들 먹으면 한 10,000원대 넘거든요.
맞아요.
근데 이렇게 저렴하게 먹을 수 있어서 정말 좋은 것 같아요.
메뉴 고르는 것도 일이에요.
이렇게 다양하게 먹기가 힘든데 놀랐어요. 7,000원에 웬만한 명품 음식을 먹는 그런 느낌이어서 저희 오늘 그래서 점심 회식하는 거예요. 저렴하게. 너무 좋은 것 같습니다.
밥 먹고 카페 갈 필요 없이 다양한 디저트까지 즐길 수 있어서 일석이조. 그리고 이곳을 한 번 오면 또 올 수밖에 없는 이유.
쿠폰 있으신가요? 아직 없는데요. 쿠폰 찍어드리겠습니다.
10번 오면 한 번은 공짜랍니다.
에?
뷔페가 이런 건 처음 봤어요.
정말요?
나 오늘 처음 왔는데 계속 와서 10번 빨리 먹을 거예요.
단돈 7,000원, 한식 무한 리필. 여름철 입맛 살려줄 살얼음 물회. 오늘 저녁 여러분의 슬기로운 선택은?